작년에 제가 귀농귀촌 교육을 받았었거든요. 그때 같이 공부했던 분들이 엘림랜드라는 곤지암의 체험학습장을 오픈을 한다고 해요. 근데 준비는 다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직 오픈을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주에 이제 오픈 준비를 하신다고 해서 제가 선물을 좀 특별한 선물이 없을까라고 생각했다가 이 붕붕카에 정원을 만들어서 선물을 하자라고 하고 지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이 붕붕카를 위에를 나사를 풀으면 분해가 금방 돼요. 그래서 이제 분해를 위에를 한 다음에 이렇게 분해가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작품을 이제 만들어 볼 거거든요. 실내 정원을. 자, 이렇게 빼놓고 보니까 앞에가 구멍이 빵 뚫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식물을 심으려고 그러면 막아야 되겠죠. 자, 위에 우리가 흰색, 아니 노란색 뜯어 놓은 거를 갖다가 우리 신랑이 잘라서 이렇게 피스로 박아서 안쪽에 막아줬어요. 더운 날씨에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자, 이제 내가 원하는 글씨를 사이즈나 글씨체를 정한 다음에 뒤에 먹지를 대고요. 반드시 어디에다 해야 되냐면 시트지에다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뿌렸을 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시트지에 먹지를 대고 이렇게 이제 대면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스텐실 커터칼로 가지고 이거를 오려주면 되는 거죠. 자, 오려서 해놓으면 처음에 우리 글씨 판 것처럼 이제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텐실도 한번 해볼게요. 자, 스텐실로 이렇게 이제 다 팠어요. 이렇게 파내고 이제 저기에다가 이제 메꾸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아크릴 물감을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 여기에는 그 바깥에다가 외부에다 놓을 거기 때문에 스프레이로 뿌리기 위해서 이렇게 신문지로 시트지를 잘 붙여준 다음에 신문지로 옆에 묻지 않도록 다 해주고 난 다음에 지금 먼저 흰색을 먼저 한번 뿌렸어요. 흰색 라카를 한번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색을 칠하면 훨씬 더 진한 색일 때 그래요. 바탕이 진한 색일 때는 먼저 흰색을 칠해주고 그 다음에 완전히 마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색을 뿌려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노란색을 두 번을 뿌려줬어요. 근데 살짝 곡선이다 보니까 이게 중간에 공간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간이 없도록 잘 문질러 주신 다음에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렇게 떼어냈을 때 흘러내림이 없어요.
흘러내림이 없기 때문에 시트지 붙일 때 정말 공간이 하나도 없도록 여러분들이 잘 문질러 준 다음에 해주시면 이렇게 라카로 뿌리면은 바깥에 외부에 놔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라카로 뿌려주는 게 아크릴 물감으로 해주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식물을 심어 볼 거잖아요. 그래서 식물을 심으려면 이제 흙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밑에는 제가 이제 피스를 박았기 때문에 사이에 조금 공간이 좀 있어요. 물이 빠짐이. 그래서 일부러 구멍은 뚫지 않았고요. 그래서 먼저 이제 일반 흙을 이렇게 좀 3분의 1 정도 놓고, 이제 뒤에는 높은 식물, 앞에는 조금 낮은 식물, 이렇게 해서 이제 먼저 배치를 시킨 다음에 흙을 전체적으로 거의 채워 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흙을 다 채워준 다음에 이제 앞에 핑크스타나 화이트스타 같이 작은 식물들을 맨 나중에 이제 해주시면 되고, 아이들이 있는 거라서 제가 이제 기린 그 목재로 된 거를 갖다가 양초칠을 해서 저렇게 지금 꽂아줬어요. 양초칠을 해주는 거는 뭐냐면 나중에 그 물 줄 때 나무가 썩지 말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해준 다음에 지금 이제 앞에 입술 모양처럼 제가 빨간 거를 빨간색으로 이제 마카를 칠해서 이제 완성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버려지는 거를 가지고 재활용을 해서 이렇게 작품을 완성을 했어요. 아이들이 놀러 와서 여기에서 그냥 기념사진 같은 것도 찍고 재밌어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일단은 재활용을 했다는 거, 그 다음에 나만의 작품으로 실내 정원을 만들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마 주변에 버려지는 거 가지고 이렇게 충분히 그 실내 정원 같은 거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동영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옆모습에서 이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자, 기린도 있죠. 이 정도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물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물 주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 타고 안 타는 게 있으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도 괜찮겠죠. 제가 뒤에다가 지금 이제 아이비를 했는데 오토코인을 수경재배를 한번 바꿔볼까라는 생각도 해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이 엘림랜드가 빨리 오픈을 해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좀 봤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제가 담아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밴드로 여러분들 초대를 할 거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